알투스 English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지구핵 시리즈 십사 강에 칠 번 들어갑니다. 평가원에서 아주 선호하는 유형의 지문입니다. Ontological, 존재론상, individuate, 어려운 개념적인 내용이 들어가는 지문, 평가원에서 수능 출제 지문으로 자주 선택하는 지문입니다. 정확하게 확인해 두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Within the domain of concrete entities, objects and substances have very different properties. 구체적인 실체의 영역에서 물체와 물질은 아주 다른 속성을 가지고 있다. 그럼 여기 concrete entity가 object가 있고 그 다음에 substances, 이거 두 가지로 지금 구분된다는 걸 얘기하고 있고 이 두 가지는 아주 다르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Objects are individuated. 사, 물체는, 물체는 개별화되는 거고 반면에 물질은 비개별화된다. 개별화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물체 관련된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물질 관련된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의 차이를 드러내는 논리는 아주 명확한 글 전체의 흐름은 깔끔한 지문입니다. Thus, 그래서 the two kinds of entities, 두 entity의 구체적인 아까 속성이라고 했죠. 개체라고 했죠. 구체적, 구체적 실체. 두 가지의 구체적 실체가 have fundamentally different criteria. 두 가지, 두 가지의 구체적 실체라는 것, 이거 number one, number two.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똑같은 얘기 지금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다른 criteria, 조건을 가집니다. 뭐에 대해서? For the notion of identity or sameness, 정체성 또는 동일함. 이게 지금 같다라는 표현이에요. 동일함 또는 정체성의 개념에 관해서 다른 criteria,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When we say that two objects are identical or the same, or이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identical 이란 얘기가 same, same하고 동의어란 얘기입니다. 우리가 두 물체가 동일하다고 얘기할 때 we are referring to, 우리는 말하는 겁니다. Two objects in their entirety and Not to two distinctive parts of a single object. 자, 뭘 얘기하는 거냐면 두 가지 물체를 전체성에 있어서의 두 가지 물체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Not to 구분되는 어떤 한 가지 물체에 구분되는 부분을, 두 가지 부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 아니란 얘기입니다. 어떤 부분이 똑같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똑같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요새 워낙 코로나가 유명하니까요. 손소독제, 손소독제라는 물체가 여기 있다라고 보시죠. 손소독제 여기 거품하는 겁니다. 이거는 예를 들어서 오백 밀리리터짜리고 여기는 손소독제 삼백 밀리리터짜리입니다. 그럼 누구나 학생들 여러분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오백 밀리리터하고 학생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삼백 밀리리터하고 바꾸자고 하면 좋아하시겠죠. 더 큰 걸 가지실 수 있을 테니까요. 이게 두 개가 같지 않은 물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 어떤 물체가 동일하다 동일하지 않다 할 때는 두 가지 물체의 전체성, two objects in their entirety, 전체, 전체성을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부분을 보는 게 아니라요. 반면에 when we say that two substances are identical or the same, 어떤 두 가지 물질이 동일하다고 할 때 there is no notion of wholeness, 전체성의 개념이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 wholeness라는 거는 아까 위에 나와 있는 entirety 이거하고 동의어입니다. 어떤 전체성에 있는 게 아니에요. Substances, 물질이라는 거는 are of scattered existence, 흩어진 존재예요. 이해 잘 안 되시죠? And 흩어진 존재예요. 아까 흩어진 존재라는 거는 wholeness하고의 반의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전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부분. 그럼 여기 distinctive parts하고는 여기하고는 동의어겠죠. There is no such thing as whole sand. 모래 전체 모래. 모래 전체로서 같은 것, 가, 모래 전체와 같은 것은 없어. Whole water, 물 전체 또는 whole clay, 진흙 전체. 그럼 뭐만 있어요? Sand라는 속성, 물질, 액체라는 물, 물이라는 속성, 진흙이라는 속성, 부분, scattered existence. 이것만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portion of sand, this portion of sand, 이 sand, 모래의 portion, 부분이 is identical to the to that portion of sand. 자, 대한민국 서해안에 있는 모래하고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 동해에 있는 모래하고요. Identical 하겠죠.
As long as the two portions consist of the same physical constituents, 동일한 물리적 구성 물질을 물질로 구성된 된다면 되는 한 되는 한 두 가지가 identical 하다는 얘기죠. 여기도 중요한 어휘네요. 빠뜨렸지만. 자, 이제 구분되어, 그러니까 약간 까다롭지만 다시 한번 이 손소독제로 한번 와보실까요? 손소독제 안에 오백 밀리리터니까 제가 한번 눌렀는데 좀 양이 많이 나왔습니다. 어, 이만큼, 이만큼의 에, 손소독제니까 아마 에탄올일 겁니다. 에탄올이 나왔어요. 삼백 밀리그램짜리에서는 조금 눌렀더니 적은 양이 나왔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똑같이 에탄올과 다른 걸로 구성이 되어 있겠죠. 그럼 손소독제 오백 밀리리터와 손소독제 삼백 밀리리터는 같은 거라고 볼 수 없겠지만 이 두 가지는 양은 틀리다라고 할 수 있지만 두 가지의 속성은 동일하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지금 object와 substances의 가장 대비적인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object와 sub, substances 이 두 가지를 구분해 놓은 거예요. 그럼 이러한 차이, this difference, 앞에서 밝혔, 밝혔듯이 object는 entirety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substances는 entirety 없이 동일한 물리적 구성 물질만 있다는 얘기죠. This difference in identity or sameness, 동일성에 있어서 between object and substances, 물체와 물질 사이에 있어서 동일성에서의 차이는 leads to, 이끌어요. 뭘로 이끄냐면 fundamentally different ex- extension principle, 근본적으로 다른 확장 원리입니다. 여기 확장 원리까지 나왔네요. 뭐를 위해서? For determining, 결정하는 데 있어서요. Category membership, 카테고리 멤버십이라는 얘기는 카테고리는 범주입니다. 범주. 범주의 membership, 자격 요건 정도로, 자격 요건 정도로 가실까요? membership이니까 자격 요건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의 존재론적 그 kinds, 종류를 넘어서는 근본적으로 다른 확장 원리를 가진다는 얘기, 얘기, 얘기입니다. 여기는 조금 너무 어려운 부분이니 너무 고민은 하지 마시고 해석은 하실 수 있지만 C 여기 마지막 A 부분의 요 뒷부분의 자세한 내용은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좀 깨끗하게 해서 볼까요? 여기서는 아까 말한 이런 부분, To object in their entirety. 이 부분이 object를 아주 잘 드러내는 글이고 there is no notion of wholeness, 이런 부분, substance, substances를 아주 잘 드러낸 부분, 이런 부분들이 빈칸으로도 나올 수 있고요. 다른 부분도 나올 수 있고 여기는 삽입으로도 충분히 제시 가능하고요. 어법은 조금 약하지만 다른데 물론 찾을 수는 있습니다. 조금 약하지만 어휘 같은 경우 concrete, 구체적인 entities, 개체, entity, 개체, 구체적인 개체입니다. 그럼 이것이 아주 다른 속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건입니다. criteria가 다른 조건이에요. 그 다음에 entirety, 전체성, 아까 wholeness하고 동의어예요. distinctive parts, 구분되는 부분, 구분된다는 얘기는 여기에서 scattered, 흩어져 있다는 거하고 동일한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물리적인 구성품, 이런 부분들 여기에 또 여기서도 사실은 뭐 하나 결정하려면 조금 어렵지만 어느 정도가 좋을까요? 저 뭐 extension 정도? 근데 extension을 여기서 추측하기가 어려워서 어법으로 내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휘로 내기가 만만치 않습니다만 내신에서 열심히 공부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충분히 물어볼 수도 있는 어휘일 것 같습니다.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지문 평가원에서 아주 선호하는 지문입니다. 꼼꼼하게 어휘와 해석 점검해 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사 강의 마지막 팔 번. 조금 칠 번 오셨다가 팔 번 모양도 벌써 길어져서 조금 이게 어려운 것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쉽습니다. 빨리 해치우도록 해보죠. 죽어가는 언어를 되살리려는 노력이 비록 존경을 받을 수 있지만 the challenge, 그 도전은 are intimidating, 위협적입니다. Facing those who would reverse the extinction, extinction process. 멸종, 멸종 과정을 되돌리려는 사람들이 맞이하는 도전. 그러니까 이 되살리려는 사람들이 맞이하는 도전이 intimidating, 위협적인, 쉽지 않은 도전이라는 얘기입니다. Not all the Not all of the extinctions are the direct result of hostility and repression.
모든 멸종, 모든 멸종이 그 direct result, 직접적인 결과는 아니에요. 부분 부정입니다. 부분 부정 조금 주의해서 해석해 주셔야 하고요. 어, 억압이나 적대성의 직접적인 결과. From a dominant government, 지배적인 정부. 뭐 굳이 이웃 나라의 예를 들면 China의 정부의 이쪽 그 뭐 몽골 지역이나 아니면 이쪽 자치구 티벳이죠. 티벳 자치구 정도 생각해 보시면 되려나요? 이런 직, 중앙 정부의 직접적인 억압의 결과는 아니에요. As well as was the case with American Indian throughout most of the most of U S history. 미국의 역사를 통해서 미국 인디안의 경우에서처럼요. 하지만 where brutal repression failed to make indigenous languages and culture extinct. 가혹한 억압이 토착 언어와 문화가 멸종되는 것을 멸종되도록 하는 것에 실패할 때, 얘는 when처럼 해석하시면 됩니다. 접속사 where도 있어요. 거의 의미는 when하고 똑같습니다. 이러한 곳에서지만, 이러할 때 intense globalization since the nineteen eighties has been more successful. 이게 위어 이거 이거 실패할 때 뭐 할 뭐 했다고요? Intense, 강력한 세계화, 천구백삼십 년 이후로 성공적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계화가 오히려 멸종을 이끌었다는 얘기로 이어지겠죠. The recent revolution in communications technology. 최근에 기술, 의사소통 기술의 revolution, 변혁이 has provided powerful tools. 효, 강력한 도구를 제공해 왔습니다. Through the airwaves. 방송이에요. 방송, 외국 방송 또는 영화. 매체니까요. 영상 매체니까요. 영화는 뭐 다 헐리우드 영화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처럼 자국 영화가 인기 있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And cyberspace, 인터넷, cyberspace는 인터넷이죠. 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다 영어 아닌가요? 점령해버렸습니다. For the spread of mainstream Western culture and language. 뭐를 위한 도구를 제공했다고요? Mainstream, 주류, 서양 문화, 그 다음에 서양 언어, 주로 영어겠죠. 의 확산을 위한 강력한 도구들을 제공했다는 얘기죠.
Airways와 인터넷 얘기하는 겁니다. 하지만 전환되죠. For some endangered languages, 몇몇 멸종 위기의 언어들에 있어서 the tide is changing through the digital revolution. 오히려 디지털 혁명을 통해서 이러한 물결이, 이 물결 앞에 있는 부분입니다. 앞에 있는 부분, 이 멸, 물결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As Rosenberg points out, 로젠버그가 지적한 것처럼 digital technology, discussion group, software companies and apps are 이런 거 새로운 기술들이죠. Are lifelines, 생명줄이 되고 있어요. 생명줄. For language pre- preservation, 언어 보존을 위해서. For minority, minority를 위한 언어입니다. 소수 언어. And endangered language communication needs. Endangered language communication needs. 그 다음에 위협을 받는 멸종위기의 언어의 의사소통 필요성에 대한 생명줄입니다. 자, 다시 한번 language pre- preservation for minority, 소수 언어를 위한 생명줄. 그 다음에 멸종 언어 의사소통 필요성에 대한 생명줄. 자, 앱. 쉽게 얘기하면 뭐 구글 앱도 될 수 있을 거고요. 요새 뭐 구글에 있는 번역기 같은 거에서도 저희 나라 Korean뿐만 아니라 아주 소수 언어들하고까지도 영어하고 의사 이 교환 translation이 잘 돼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보다도 Korean보다도 훨씬 더 소수 언어들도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것에 있어서 이런 것들이 도와준다는 얘기죠. 새로운 기술 발달이. At one time, technology 일전에 technology forced some language speakers to adopt 어떤 언어 사용자들에게 dominant language를 채택하라고, 주류 언어, 영어죠. 쉽게 얘기하면 영어를 채택하라고 압박했습니다. Of their community or nation, 그 국가에. 아니면 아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북경어가 되겠죠. 북경어를 사용하라고 압박을 했는데 여기 아까 티베트 자치구에서는 자기네들의 언어를 쓰겠다고, 아마 사투리가 되게 심할 테니까요. 제가 중국에 대해서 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중국에 사투리가 많다는 건 잘 알려져 있는 거고, 저희 나라만 해도 제주도의 사투리가 되게 독특하다는 건 널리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저희 같이 좁은 작은 나라에서도, 그럼 중국같이 큰 나라에서 당연히 한 언어가 모두 동일하게 쓰이긴 어렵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여기 기술이 예전에는 지배적인 언어를 쓰도록 강요했어요. 아까 뭐를 통해서요? 사실은 airwaves와 인터넷 같은 cyberspace 이런 걸 통해서 지배적인 언어를 강요했는데 now 이제는 new tools create, 새로운 도구가 만듭니다. The possibility for revitalizing languages. 어떤 가능성이요? Revitalizing languages. 언어를 언어에 다시 생명을 불어넣는 거, 회생, 언어 회생의 가능성을 만들고 있습니다. And retaining, 가능성인데 retaining language speakers of endangered languages. 멸종위기 언어의 speakers, 언어 구사자들을 retaining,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새로운 기능이, 새로운 기술이 예전에는 멸종을 도왔는데 뭘 통해서요? Airwaves와 cyberspace로. 지금은 오히려 이런 apps, 그 다음에 discussion group, digital technology 이런 것들이 멸종위기 언어의 회복, revitalizing 이런 거를 돕고 있는다는 글입니다. 아까 이전과 마찬가지로 처음 내용 한 다음에 여기에 멸종을 돕는 새 기술, 하지만 전환되어서 멸종 약간 다시 생명 preservation을 돕는 새 기술, 반대되는 얘기를 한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 이 두 가지를 정리하는 스타일입니다. 전형적인 순서 배치 스타일보다는 조금 신경향으로 여러분들은 느끼실 수 있는데 예전에는 많이 나오던 스타일이었습니다. 천천히 한번 순서 푸는 방법 익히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십오 강 문장 삽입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